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백헤딩. 자, 좋은 플레이 김보경 좋습니다.
야, 김보경, 네.
자,
야, 이건 들어가는 off the ball 상황에서 움직임도 좋았고요. 여기서 들어 올려 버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는 지난 인천과의 경기에서 K리그 데뷔전을 가졌고요. 그리고 백승호 선수와 류재문 선수가 중원 조합. 그리고 자, 오른쪽 측면에
그렇지. 수가 오른쪽 측면 쪽으로 들어오니까 쿠니모토와
이용. 자, 한 번에 밀어주고 백승호가 좋은 터치로 김보경에게 넘겼습니다.
아, 좋아요.
박스 근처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김보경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헤딩 떨어진 공.
위쪽으로 끌어올려 놓는 게 좋은데 부담감이 없으니까 다 올라가죠.
네, 자와다까지 지금 눈앞에 있고요. 헤딩으로 처리하고 있는 김옥 전개합니다. 다시 한번 이용이 헤딩으로 밀어냈는데요. 자, 흘러갔고 일류첸코, 일류첸코!
야, 일류첸코 케미다!
아! 자, 아주 좋은 상황이었는데요. 여기서 김보경의 헤딩.
떨어질 때 아, 살짝 앞에 있었네요.
네, 일류첸코 약간 앞서 있었고, 하지만 그 슈팅도 김...
<laughs>
홍정호 바로 붙여줍니다. 김보경, 정훈, 자와다. 자, 몸싸움 이후에 전북이 공 가져갑니다. 일단 나갑니다. 전북의 스로인. 김보경, 백승호 잡았습니다. 쿠니모토 원터치로 김보경을 봤습니다만, 오, 자, 김오규가 뒤에서 규 선수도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아, 이거
자, 공을 김보경 선수가 가슴 트래핑을 하려고 몸을 활짝 펼친 상태였는데 헬스, 예.
네.
김보경 일단 일류첸코 온사이드였지만, 자, 헤딩 경합 이후에 김보경 따라가 뭔가 항의를 좀 합니다.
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밑으로 내팽개치면은 또 카드 받는데. <laughs>
자, 일류첸코 등져주고 김보경, 바로 김보경!
야, 일 대 일이에요.
네, 걷어냅니다. 마지막 순간 걷어내는 성공에.
최철순 뭐 공간 나무 때려버리네요.
네, 파이널 서드 근처에 와서 이창민이 잡게 되면 굉장히 위협적인데요.
아까 이 대 일 장면이었죠.
아, 네, 여기서 안현범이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예. 사실 이 대 일이나 삼 장
그래서 백승호, 김보경, 김보경 들어갈 때 제르소 반칙입니다.
밀었어요. 예.
류재민에게 넘겼고요. 김보경에게 공이 왔습니다.
야!
김보경, 일류첸코 골!
들어갔어요!
느낄 수 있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와, 김보경 선수 뒷공간 완벽하게 내줬어요.
좋은 위치에서 연결받고 아 수비 두 명 사이에서 그리고 한 명 기다리고 있는 그 위치까지 때리기 좋은 곳으로 완전한 패스를 넣어줍니다.
야, 여기서 시야 확보하고 왼발로 밀어넣.
전에 골을 허용하는 거
맞아요. 저런 거 있잖아요. 뭐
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백헤딩. 자, 좋은 플레이 김보경 좋습니다.
와, 김보경, 네.
자, 아주 멋진 터치라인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자, 하지 못했습니다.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반대쪽
다시 한번 백헤딩. 자, 좋은 플레이 김보경 좋습니다.
와, 김보경, 네.
자, 왼발 크로스 일류첸코.
일류첸코, 김보경 안 때렸어요.
네, 머리 닿지 않고 김보경. 아, 네, 아직 살아 있습니다. 김보경. 자, 버텨주고 그대로 키핑하는 김보경. 백승호 주고 쿠니모토 김보경 뒤로 내주고 네, 백승호 백승호
삼자 연결 백승호예요. 백승호! 이거 정말 뭐 감독 입장에서도 박수를 쳐줄 만하고요.
모토 그리고 백승호까지 이 세 명이 삼각 플레이로 네, 아 여기서 백승호의 터치 이후에 슈팅까지 좋았는데
백승호 삼자 연결이에요. 아웃스윙이냐 그런지 결정하는 건데요.
최철순만 뒤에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김보경이 그대로 밀고 들어가면서 이용에게 넘겨주고 이용 김보경에게 돌려줍니다.
김보경, 어, 밟아줬어요.
자, 일단은
원래 교체라든지 이렇게 감독이 개입해서 변화를 줄 게 크진 않아요, 지금은.
네, 김보경 천천히 전진하면서 류재문, 김보경 바로 김보경,
볼터치가 좋아요.
네, 김보경 앞쪽에서 끊어내는 오!
나오나요?
자, 바로우가 있었고요.
그냥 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그냥 가요.
일류첸코가 전진에 들어갑니다. 바로우가 오른쪽 그리고 왼쪽에 김보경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김보경 연결 받았습니다. 김보경 자 넘겨줄 때 안현범이 막아냅니다. 쿠니모토 흘러나온 공 쿠니모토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으로 전개하고 있는 전북입니다. 아, 하지만 김영욱이 끊어내는군요. 김보경 다시 한번 백승호가 전진해서 봤습니다. 또 최철순 쪽인데요. 네, 살려냅니다. 김보경 터치 후에 네 뒤쪽으로 자 머리 위로 그리고 이용 따라갑니다만 미쳤지만 류재문이 기다립니다.
야, 이걸 돌려줬어요. 네. 아, 제주도 다섯 명의 수비가 일단 딱 자리를 계속 잡고 있어요.
네. 자, 제주가 압박의 강도를 다시 한번 높이고 있을 때 전북이 뒷공간을 노립니다. 김보경 흔들고 들어가면서 반대편 넘겼습니다. 전북의 프리킥. 김보경이 길게 뛰었고요. 자, 헤딩 패스 이후에 하지만 갑니다. 류재문. 자, 김보경 쪽이에요.
김보경이에요.
김보경입니다. 김보경. 김보경 잡고 자 올려주고 일류첸코
오! 우와!
합니다.
야, 이걸 들어올리는 선택을 했어요.
자, 김보경 일류첸코가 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발로 살짝 공을 들어 올려줬는데요. 그 헤딩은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야, 이건 들어가는 off the ball 상황에서 움직임도 좋았고요. 여기서 들어올려 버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마치 손으로 들어 올려준 것처럼 살짝 일류첸코의 머리에 배달을 했는데 약간 거리
야, 네. 의 어떤 클래스를 좀 보여주는 장면이었고요. 일류첸코 좀 아쉽네요. 좀 열려 있어요.
흘려줍니다. 이용, 김보경, 김보경 왼발로 자 이용에게 넘겼고요. 이용 올렸습니다.
와우!
아, 다시 한번 김승대 쪽인데요. 야, 헛발질하는 이창민 뒤로 돌려주고 바로 달려갑니다.
빠졌어요.
정우재가 걷어냈습니다.
일류첸코, 구스타보, 다이스.
프리킥. 구스타보가 자리 다툼을 치열하게 합니다. 김보경 올렸습니다. 구스타보 헤딩! 하지만 정면 있는 오승훈 키퍼. 최보경이 김보경에게, 백승호 따라갑니다. 어, 터치 후에 조성준 따라가는데요. 바로 김보경에게 붙여줍니다. 이창민이 왔습니다.
어, 나왔어요.
바로입니다. 바로 바로 네, 가야 되는 김주원 선수입니다.
케미도!
김보경의 코너킥 올려주고 헤딩 걷어냅니다. 하게 됐는데 아, 역시 두 팀 정말 잘 안 지는군요.